안녕하세요. 레트롤링 훈이
레트롤링 혁이.
반창고TV 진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짐꾼이랑 같이 또 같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네, 아유, 네.
저번에는 양주에 있는 반창고에서 셋이서 딱 요 포지션으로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저희 레트롤링의 아지트인 레트로 카페 페나비에서 촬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코로나 시국에 마스크를 쓰고 시작했는데 촬영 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맞다.
네.
최근에 아카데미아 촬영한 거, 협업한 거 잘 봤어요.
네, 아카데미 지금 아, 예.
너무 축하드립니다. 혁이가 얼마나 배를 아파하던지.
아, 오타쿠로서 진짜 성공했다는 성적 같은 느낌 너무 좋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예.
이제 다음 목표는 이제 영실업.
아, 영실업.
이제 영실업 관계자분들만 오시면 제 더는 여한이 없습니다.
아, 진짜로?
<laughs> 네. <laughs> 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나중에 이제 또 외국 브랜드하고도 같이 콜라보를 하셔야죠.
이제 반창고니까 이제 반다이 한번 만나면 이제 그때는 이제 저 죽어도 여한 없을 것 같아요.
네, 반다이도 만나보고, 그 다음에 핫토이도 만나고.
그때는. 아, 핫토이는 제가 하기에는 조금 먼 길 같아요.
아니에요. 가능합니다.
아, 그럴까요?
네. 일단은 믿는 대로 된다 뭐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reams come true. 알겠습니다.
네.
자, 어쨌든 저희 오늘 간만에 레트롤링과 반창고의 협업 촬영이 있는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앞에 보면 이렇게 비디오 테이프들이 저희 세대, 저희가 이제 X세대예요. 이 X세대의 80년대, 90년대 초에 저희가 봤던 그런 만화 영화.
<laughs>
그 당시는 이제 우리 만화 영화라 불렀죠.
그렇죠.
예, 만화 영화들을. 오늘은 만화 영화란 말을 한번 써봐야겠네. 만화 영화를 한번 이렇게 쫙 펼쳐놨어요.
만화 영화 좋죠. 네.
만화 영화 우리 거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연이 있습니다. 한 셀러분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자신이 갖고 있는 비디오를 판매를 하고 싶다, 레트롤링 장터에서.
아.
그래서 좋다 했는데, 그런데 내가 몸이 불편하니 와서 내 비디오 테이프를 가져가서 장터에서 대신 팔아줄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직접 갔어요.
아.
인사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VHS 비디오 테이프를 되게 많이 모으셨는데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laughs> 46이.
75년생.
아, 그럼 저랑 똑같은 동갑인데 75년생이에요?
네.
토끼띠 나랑 동갑이네. 아유, 반갑습니다. 친구네, 친구. 그러면 이거 다 알겠네. 저는 왜 VHS를 왜 모으지 했는데 이거 언제부터 모은 거예요?
이거 제가 9살이요.
9살 때부터?
어려서부터 비디오를 집에 있어가지고.
자, 9살 때면 내가 83년도인데 83년도에 비디오가 있었다고?
예.
부자였네.
아, TV하고 붙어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 시절에요?
예.
그 시절에 그게 83년도에는 없었는데?
왜냐면 엄마가
예.
전자에서.
배우 된 거예요.
아, 아니 제가 85년도인가 샀거든요, 비디오를.
예,
그래서 83년도면 사실 우리나라에 거의 비디오를 갖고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예, 맞아요.
예, 없었고 그 당시에는 또 베타하고 VHS 두 가지가 같이 나오던 시대여가지고, 아, 이게 그러면 진짜 오래된 것들도 많이 있겠네.
네.
사실 요런 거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데. <laughs> 아시죠?
이거 혁이
예. 예.
형이,
아, 이 혁이가 좋아하는 게 이 지구예요.
네.
<laughs> 이런 걸 좋아해요. 이런 한국 그 애니메이션을, 예, 되게 좋아해요.
애니메이션.
특히 이거 솔라 1, 2, 3 이런 것도 좋아하고, 해돌이의 대모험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야, 이쪽에도 보니까 우레메 뭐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지.
우에메도.
영본색,
아, 그렇죠.
데카맨, 야, 예스마담 2, 4, 절대쌍교. 야, 이것도 옛날 거다. 고교 거꾸리 장다리군.
네.
여기 보면 주연 이승현, 이분이 굉장히 예전에 이런 얄개 시리즈 같은 거 많이 나왔던 분.
아, 그렇죠. 네.
이건 정말 80년대 진짜 좋아하는 분들은 아는 거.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에요. 이건 90년대 걸 거야 아마. 90년이니까 80년대 마지막이지. 시라소니. 이것도 진짜 옛날 건데. 와, 83년도.
제가 이거 구입을 이 가격이 여기 25,000원.
예. 이 당시에 25,000원 사신 거예요?
네.
83년. 아, 진짜 83년도에 비디오 VHS가 이때 게 있네, 이렇게. 근데 저도 사실은 보면은 옛날 비디오가 83년, 2년도부터 있는 게 있긴 있어. 근데 사람들이 많이 그때는 비디오를 보지 않던 시절이어가지고 진짜 초창기, 외인구단도 있다. 아, 저보다 이제 동생애들이 좋아하는 그 용자물
그죠.
슈퍼 마징가 3 이것도 기억나네요. 우리나라 거. 아, 이제 여기 있는 이 비디오 테이프들을 다
8,
아까 이거 왜 파신다고 그랬죠? 뭐, 아, 어머니 일을 해준다.
어머니.
어머니 잠깐 좀 얼굴 좀.
아, 저는 안 찍고 싶어서.
<laughs> 아, 그래요? 아, 예.
저는 안 찍고 싶어요.
효자시네. 어머니 이해해드리려고 판매하신다고 하니까 제가 열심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힘들어요. 예.
여기 제가 사고 싶은 것들도 있어가지고
아,
뭐 요즘에 돈은 별로 없지만 <laughs> 한번 쭉 저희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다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격은 대충 썼는데 그냥 알아서 팔아주세요.
예.
로봇 턱값이
예, 이거 내가 진짜 장난감 어렸을 때 엄청 좋아했었는데 저 이거 극장 가서 봤어요. <laughs>
비싸다고 하던데.
아, 그래요? 이게
혁이, 형,
혁이가 비싸다고 하면은, 혁이가 비싸다고 하면 비싼 겁니다.
혁이.
워낙에 도사여가지고 그분이 9살 때부터 모았으면 사실 난 내가 이거보다 더 많이 모았을 것 같아.
더 많이 모았는데 그가 우리가
돈 많이 모았는데
예.
지방에서 와가지고 다 놓고
예.
다 놓고 와갖고
왔던 거라서 실어 와달라고 했더니 이만큼만 실어 온 거예요, 지네 아빠가 그 전에.
예. 아, 그 나머지는 다 버린 거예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되는지.
아니, 나도 비디오를 모아서 아는데 어렸을 때부터 모았으면 되게 많이 모을 수 있어.
예,
근데 이제 중간에 사람들이 팔거나 이사 갈 때 이 그 뭐지?
예, 예. 예.
막 잊어버리거나, 저도 뭐 똑같은 일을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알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그 생각을 한다니까. 이게 있잖아요. 뭐지? 판으로, 예, 그것도 다 놓고 와가지고 지금은 후회를 해요.
LP. 예. 아,
얘랑 나랑만 나오고, 지네 아빠는 지방에서 따로 사니까.
이것도
그러시구나.
음,
예. 아유. 힘드시겠다, 어머니도.
<laughs>
고생이 많으시네요.
예.
제가 열심히 팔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비디오도 있는데 고장이 나서 못 쓰거든요.
아, 저 비디오요?
어, 아니, 그래서 이거 그냥 필요하시면 가져가셔서 하셨으면 해서.
비디오는 잘 모르겠네. 예, 예. <laughs> 아, 저거는 삼성 콤보군요.
아, 예.
DVD랑 같이 되는 거.
아, 예.
근데 고장 났으면 사실 쓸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아, 그래도 고치는 사람은 고칠 수 있어서 그냥 놔둬봐야 그럴 것 같아서 오시면 드린다고 그랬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 보면은 장난감도 모으시고 태권브이 좋아하시나 보다. 이야, 태권브이.
교회 형들이 사줘가지고.
아. 근데 이 집에서는 어머니랑 두 분이서 이렇게 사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저랑 비슷하게 동심의 세계에서 사시네요. <laughs> 어머니 이거 임플란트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틀니 같은 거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임플란트로 하는데
임플란트.
예.
인공 뼈를 집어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예, 맞아요.
예.
임플란트 여러 개 하시는 거예요?
<laughs> 여러 개를 이에다 신경을 못 써가지고 살다 보니까
임플란트가 비싸죠. 보험 잘 안 되죠.
보험이 안 돼. 두 개는 나이가 이제 70대가 되니까 두 개는 되는데 두 개는 나 저기 날아서 하더라고.
예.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나머지 다섯 개가 지금 해야 돼가지고 어, 예, 두 개만 그것도 몇 프로만 이제 이렇게.
아, 두 개만 해준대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시구나. 아, 이 아프면 진짜 고생이신데. 알겠습니다. 최대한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깡패님도 저희 레트롤링 그랑 이렇게 봐주셔서 고마워요. <laughs>
혁이 TV도
아, 혁이메이션도 봐요?
재밌어요.
<laughs> 혁이메이션도 보는구나. 야, 장난감 좋아하시니까 혁이메이션 좋아할 수도 있겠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겨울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laughs> 예, 제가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
반가워요. 아, 예. <laughs> 지금 이제 여러분 보셨던 이 영상에 김주상님께서는 보시다시피 이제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사실 저랑 나이가 동갑이에요.
음. 아. 아, 그래요?
75년 토끼띠. 그래서 내가 남 같지 않은, 그리고 실제로 좋아하는 것들이 저랑 교집합이 굉장히 많이 되는 덕후더라고요.
아우, 예. 그렇죠. 네.
정말 X세대 덕후여서 마음이 내가 짠하기도 하고 갖고 있는 어떤 그 비디오의 리스트나 판매하고 싶어하는 그 모든 것들이 내가 어렸을 때 봤던 거, 또 이제 우리 혁이나 짐꾼도 다 보면은 이거 할 만한 것들 있어서 저희가 그 비디오 테이프를 한 120개 정도, 예, 120개 정도 되는 비디오를 나눴어요.
120개. 어우, 맞네요.
나눠서 오늘은 추억의 만화 영화, 그리고 다음엔 추억의 홍콩 영화, 예, 홍콩 영화 및 외화, 예, 그리고 그 다음엔 추억의 방화.
만화 영화, 추억의 홍콩 영화, 외화. 외화. 아, 방화.
방화.
방화 오랜만에 들어본 말 아닙니까? 예, 예,
요즘 방화라고 안 하죠.
방화라는 말, 그, 불 지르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방화, 예, 그죠, 맞습니다.
<laughs> 불 지르는
파이어!
<laughs>
거?
예, 그 추억의 방화, 이렇게 해서 세 번에 이렇게 나눠서 판매를 할 건데, 오늘은 첫 번째 순서, 저희가 그래도 이 레트롤링 채널이 아직 좀 쪼렙이다 보니까 거대 유튜버이시고 또 업계에 그 굉장한 영향력을 미치는 셀럽이시고 인플루언서이신 반창고를 모셔가지고 이렇게 자랑스럽게 요즘에 자기 옷을 이렇게 알려주니까 빼야 될 것 같아요.
불 지르는 거. 아, 아, 왜, 그래. 아, 네. <laughs>
일단 혁이가 여기 쫙 봤을 때 이 밑에 거 안 보고 제일 윗면에서 눈에 확 띄는 거, 위에 딱 봤을 때 뭐 있어요?
음. 위에만 봤을 때. 일단 위에만 딱 봤을 때는 저는.